이번 영상에서는 이 tier artifact overclock을 다루겠습니다. 무기 오버클럭 강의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메커니즘은 같기 때문에 어떤 영상을 먼저 봐도 상관없습니다. 먼저 이 tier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제작 숙련도를 초보자에서 숙련자로 올려줘야 합니다. 초보 마을에서 일 tier 레시피를 구매한 다음 일 tier 장비를 제작하면 숙련도가 오릅니다. 숙련자 등급으로 오르면 현재 메인 마을인 리버라이즈 마을에서 이 tier 레시피를 구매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오버클럭 아이템을 제작할 때는 제작이 아닌 합성 기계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들고자 하는 아이템의 레시피를 배운 상태여야 하고요. 오버클럭 아이템 제작 방법에 대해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텐데 병사용 임플란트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반 재료인 석화된 가시와 숲속 베리는 고정이고요. 면역자극 임플란트 녹템과 스테로이드 임플란트 녹템이 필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료가 되는 장비 아이템, 이 장비 아이템을 녹템이 아닌 보라색 템을 넣고 합성기계에 돌리면 말 그대로 본래 필요한 재료보다 오버된 오버클럭 아이템이 제작됩니다. 이번엔 배틀 슬리브로 예를 들면 스테로이드 임플란트 녹템이 아닌 보라색 템 두 개와 석화된 가시 두 개를 합성기계에 넣고 돌리면 오버클럭 배틀 슬리브가 제작이 되겠죠. 일단 오버클럭 아이템을 제작하는 방법은 이게 다입니다. 쉽죠? 하지만 우리는 그냥 오버클럭이 아닌 맥스롤 오버클럭을 할 겁니다. 옵션을 보시면 가로선 위쪽이 주 옵션, 아래는 서브 옵션입니다. 지금 보시는 배틀 슬리브의 경우 공격력이 주 옵션이고요. 최대치는 사십입니다. 맥스롤 오버클럭 하는 방법을 직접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오버클럭을 위해 사용할 일 tier 장비를 보면 별이 붙어 있습니다. 이 중 사성 또는 오성 아이템을 보라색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 이유는 오성일 때는 주스탯 최대치가 붙을 확률, 즉 맥스롤 확률 이십 퍼센트 증가, 사성일 때는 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삼성의 경우 오 퍼센트가 붙긴 합니다만 의미는 없으니까 패스할게요. 어쨌든 보라색 장비 아이템 오성짜리를 재료로 하여 두 개를 넣었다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총 사십 퍼센트의 맥스롤 확률을 확보했고요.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남게 되죠.
남은 육십 퍼센트는 레시피 세 장으로 채워줍니다. 레시피는 한 장당 이십 퍼센트의 확률을 주고요. 이러면 총 백 퍼센트의 확률, 확정적으로 맥스롤 오버클럭 아티팩트가 제작되는 겁니다. 이때 함께 합성하는 레시피는 제작을 목표로 하는 아티팩트의 레시피여야 합니다. 배틀 슬리브를 제작하려고 한다면 배틀 슬리브 레시피가 되겠죠. 그렇다면 저처럼 오성 아이템을 준비하지 못해서 사성 아이템 두 개로 제작을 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성은 십 퍼센트의 확률을 획득한다고 말씀드렸죠. 사성 두 개를 넣는다면 총 이십 퍼센트 확률이죠. 남은 팔십 퍼센트는 레시피 네 장으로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오버클럭 병사용 임플란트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합성 기계에, 어, 재료가 되는 일 티어 장비 아이템, 저는 지금 보면 사성 아이템 두 개를 넣었죠. 이러면 맥스로 이십 퍼센트 확보를 했고요. 다른 재료인 석화된 가시랑 숲속베리 넣어주고요. 맥스롤 이십 퍼센트를 확보했기 때문에 나머지 사십, 팔십 퍼센트는 레시피 네 개로 채워줍니다. 오버클럭된 병사용 임플란트랑 공격력과 체력, 즉 주옵션이 최대치로 붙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아이템을 다시 이 티어 업그레이드 키트를 이용해서 사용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를 해줄 겁니다. 자, 완성된 아이템인데요. 이 밑에 보조 옵션은 랜덤하게 붙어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거나 혹은 본인 클래스에 맞지 않는 옵션들이 붙었다면 보조 그 옵션 변경하는 reroll 아이템을 사용해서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Reroll 아이템은 보조 범주 재설정 아이템은 이 아래 보조 옵션 전체를 다른 옵션으로 변경하는 거고요. 보조 능력치 재설정은 이 옵션의 별 개수를 바꾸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티어 장비는 주stat이 두 개씩 붙어 있을 텐데 삼 티어 맥스로 오버클럭은 확률 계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아직은 굳이 알 필요 없기 때문에 추후 여러분들께 필요한 타이밍에 영상으로 가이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오버클럭 아티팩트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것보다 쉽게 설명하기엔 좀 어려워서 영상을 돌려본다든지 혹은 라이브 방송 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